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분임장입니다. 여기는 깍두기 피디님이시고요. <laughs> 저희는 오늘 부산에 나와 있습니다. 저쪽에 이제 에코델타 시티가 보이는 바로 이곳에서 간단하게 또 우리 저번에 말씀드렸던 서부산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아쉽게도 뭐 해운대라든지 이런 데 못 갔지만 서부산도 나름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죠.
네.
부동산적으로 공부할 만한 곳도 있고 해서 자, 북구, 사상구, 사하구, 근데 에코델타 시티나 명지신도시를 뺀 서부산의 구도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봤던 단지 기억하시나요?
되게 번화한 곳에 있었던 롯데캐슬 카이저? 네, 그거 같아요.
네, 맞습니다. 화명 롯데캐슬 카이저를 봤습니다.
아,
바로 북구에 있는 단지고요. 물론 이게 가장 최신축은 아니지만 나름 북구에서 대장급 역할을 하는 단지입니다.
음,
다른 건 모르셔도 아마 이건 기억나실 거예요. 경사가 좀 있는 굉장한 대단지.
네. 엄청 크더라고요.
네, 아마 그런 게 가장 인상적이셨을 것 같은데 문주도 당시치고 굉장히 멋있게 크게 지었고요.
네.
여긴 어떠셨어요?
일단은 세대수가 5,000세대 정도 돼서 이게 사람들이 끊임없이 올라가고 차들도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고 그 문주를 통해서만 사람들이 다니는 것 같아요.
그죠?
딱 한 길로.
그죠.
그래서 그쪽에 아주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진짜 세대수 많구나 바로 체감됐고요. 그 바로 앞에 또 이제 여기 수정역이 바로 있어가지고 그것도 입지가 너무 좋다.
그쵸. 대구도 지하철이 사실 2호선이 중심이거든요.
아, 음,
근데 부산도 그렇습니다. 여기가 양산에서부터 시작해서 북구로 내려와서 이제 부산의 중심부를 지나 해운대까지 이어지는 이게 바로 부산 지하철 2호선인데 그 수정역이 2호선이에요.
음.
우리가 흔히 이제 부산에서 북구의 중심이라고 하자면 원래는 화명역을 얘기를 합니다. 상권 크고 학원가도 잘 돼 있고 학군도 나쁘지가 않은 곳이기 때문에 화명역을 얘기를 많이 하지만요. 북구 전체로 봤을 때 어디 가장 선호하는 단지냐라고 따진다면 이 롯데캐슬 카이저가 빠지지 않는 단지 중에 하나란 말이죠. 5,000세대라는 게 요즘에 수도권에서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부산에서 물론 경사가 좀 있는 게 아쉽다곤 하나 그리고 외적으로 사실 다 우수하고 훌륭한 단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부산 쪽으로 와보신다면 일단 북쪽에서부터 훑으셔야겠죠? 그렇다면 화명과 수정으로 이어지는 라인, 거기서도 롯데캐슬 카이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자, 두 번째 봤던 단지는 기억나시나요?
네. 그 중흥 S클래스 적혀있던 그 아파트, 예, 예, 기억납니다.
네. 아, S자는 기억나시나요? <laughs> 여기가 바로 이 덕포 사상 중흥 S클래스 그랜드 센트럴입니다.
와, 이름 어렵네요.
이름이 어려워요. 제가 점점 이름을 <laughs> 말씀드리는 게 참 난해할 정도로 요즘 아파트 이름이 점점 멋있어지고 있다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아, 음,
예. 여기는 어떠셨나요?
주변이 옛날 건물들이 많았다라는 게 딱 보였고, 근데도 앞쪽에 있는 상가들이 그래도 꽤 상권들 괜찮았다라는 것도 보였고, 일단은 아파트 내부에서는 앞쪽에는 되게 들어가자마자 큰 공간이 있었는데 좀 뒤로 가서 보니까 아파트 단지들 간의 거리가 좁더라고요.
그죠? 네.
처음이랑 느낌이 다르네 라는 걸 조금 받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아파트가 단층이 아니에요. 기억나시죠?
네네.
약간 올라가야 되는 게 있어요.
네.
계단으로 올라가서 접근을 해야 되고 그런 게 있고, 밑에 층은 이제 기본적인 상가나 커뮤니티 센터나 이런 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것보다도 사실 여기가 입지 자체는 원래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이게 재개발이 된 구역인데 아쉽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근에 아파트 단지들끼리 서로 연계되어 있다는 느낌이 좀 약해요. 떨렁 대단지 신축으로 딱 하나가 들어와 있는 그 느낌이 있어요. 대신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권이라든지 이런 게 괜찮습니다. 밑에 괴법동이 있고, 뭐 우리 지나면서 르네시대 보셨나요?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 아직 많이 이용하는 사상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번화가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전통시장 같은 것도 하나 있던데.
예, 맞아요. 덕포시장을 요번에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사실 아파트 바로 앞에 재래시장이 있는 게 좀 헷갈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편하긴 편하거든요.
네.
농수산물도 싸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충분히 장점이 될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위아래로 크고 작은 공장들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직주 근접도 괜찮은 단지다. 다만 분명히 아쉬운 건 확실히 신규 택지나 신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기대하신다면 조금 그럴 것 같고, 대신에 나는 꼭 여기 살고 싶은데 신축이 없어서 좀 아쉽다, 대단지가 없어서 아쉽다 하셨던 분들에게 분명히 하나의 수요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부산에서, 서부산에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단지 바로 더샵 리오몬트입니다. 사실 저희가 요즘에는 구축 단지들만 말씀드리질 않잖아요.
네.
웬만하면 대장단지급으로 하나 말씀드리기도 하고, 신축 단지도 말씀드리고, 구축도 말씀드리고, 좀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이제 들어올 이제 분양을 할 이런 단지들, 이렇게 구성을 좀 다양하게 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곧 있으면 청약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지 하나 예정을 가져와 봤고, 일단 다양한 선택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으니까 이거 좀 어떠셨어요?
여기는 일단은 언덕 중턱에 있었어요.
네.
언덕에, 근데 아래서 봤을 때는 언덕이 굉장히 높아 보였거든요.
네네네.
근데 또 이제 올라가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네 라고 생각이 들었고, 아직은 가보니까 뭐 터만 닦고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참 재밌는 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언덕이 좀 있긴 있어요. 다만 이 엄궁동이라는 곳이 이제 밑에 낙동강 쪽 말고 이제 이쪽 산 쪽으로 언덕이 계속해서 있는데, 경사가 그래도 중턱에 있잖아요. 여기가 완전히 끝에 있는 게 아니라 중턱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걸어서 올라갈 만한데? 왜냐면은 이게 밑에서 봤을 때는 약간 위쪽에 있는 단지들이 엄청 경사가 높고 힘들어 보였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아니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름 이 단지가 그래도 브랜드 신축으로 들어오니까, 대단지로 들어오니까 나름 수요가 있겠다. 왜냐면 인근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 구축 단지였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울 수가 있었을 텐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 신축으로 들어오면 또 거기에 대한 수요가 있다. 밑에가 엄궁 1구역이 또 재개발이 되는데 현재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이주 철거 과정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이주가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 같은데 요것도 또 되면 더샵 리오몬트나 엄궁 1구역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신축 대단지로 싹 갈리게, 그러면 또 여기가 또 동네가 달라 보일 겁니다.
그러네요. 약간 시너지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지금 당장으로 보면 사실 조금 낙후된 느낌이 있고 하지만 또 지나다 보면 괜찮을 거고, 여기가 또 사상하단선이 예정이 돼 있는 엄궁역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나름 또 쏠쏠한 노선이거든요. 공단까지 갈 수 있는 쏠쏠한 노선이기 때문에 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서부산에 대해서 피디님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죠. 오늘 어떠셨는지.
부산이면 저는 무조건 막 바다만 생각하고 <laughs> 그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약간 해운대, 마린시티 뭐 이런 것만 보다가 여기 구시가지 오니까 아, 부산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아, 여기도 재개발 재건축 하는구나 라는 것도 또 하나 보고요.
그죠. 그럼요. 제가 이전에 인사이트 영상에서 부산의 재개발 재건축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미 사업시행인가뿐만이 아니라 관리처분인가가 난 곳들, 아니면 이제 곧 청약을 앞두고 있는 곳들이기 때문에 크게 위험 부담 같은 건 당연히 없습니다. 여러분들 따져보셔야 될 건 뭐 입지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만 보시면 되는데, 그것과 차치해서 저는 부산이라는 지역을 정말 좋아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아무리 줄어들고 있는 곳이라고는 하나 인구가 그래도 328만이 되는 곳이고 대한민국 2위 도시로서의 저력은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부산 하시면은 뭐 흔히들 놀리는 말로 뭐 노인과 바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지만 한번 와보시고 과연 부산이라는 곳이 정말 그렇게 쉽게 부동산이 꺾일 만한 곳이고 앞으로 뭐 일본처럼 될 것인가 뭐 이런 비관론에 빠지실 것인지, 아니면 내가 와봤는데 생각보다 활기가 있고 뭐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인지는 여러분들 눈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괜히 유튜브만 보시고 책만 보시고 그냥 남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보다는, 또 그래서 기회가 있는 곳 중에 해수동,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는 다들 좋다고 하니까 거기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조금 더 기회가 있고 저렴하고 현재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그나마 조금 더 미리 공부해 볼 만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제가 서부산이라고 좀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살펴본 거고요. 뭐 혹시나 해서 제가 뭐 명지신도시나 에코델타시티를 싫어하는 게 아니냐, 거기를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자, 여러분, 거기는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그냥 받으세요. <laughs> 근데 거기는 워낙 싸게 분양을 하니까 여러분들 그냥 받으시면 돼요. 입지? 뭐 대충만 보시면 됩니다. 워낙 싸요. 근데 모두가 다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고 알고 있는 곳엔 기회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구도심, 서부산의 이 기존의 뭐 북구, 사상구, 사하구 같은 구도심에 여러분 잘 모르시니까 제가 입지 분석이랑 이렇게 소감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서부산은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셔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부동산도 한번 임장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